어서 와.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이가현입니다.
이가현.
네.
몇 살?
33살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지금은 물류회사에서 그냥 일용직 하고 있어요.
아, 일용직 하고 있고.
네.
무슨 고민 때문에?
제가 사실 네.
혹시 외국에서 왔나?
네, 네, 맞아요.
그지?
제가 귀화했어요.
어, 귀화했어?
네.
원래는 어디 출신이야?
중국이에요.
어디 어디?
연태, 거량주.
연태.
연태.
네, 네.
근데 조선족이야 아니면 한족이고?
한족이에요. 네.
한조.
한족인데 어떻게 귀화를 했지?
그 처음에 엄마 왔을 때 한국 새아빠랑 네, 네.
아, 엄마가 한국 분하고 결혼을 해서
아, 그치, 그치. 아, 그치, 되지, 그러면.
네.
한국 국적을 땄고 그 다음에 몇 살 때 온 거야 한국에?
네. 18살 때.
고민이 뭐라 그랬지?
그 남편이랑 이혼하게 돼서 그 당시에 청약되는 아파트 5억짜리 그 대출 갚아야 하는데 일자리 계속 찾지 못해가지고 그 때문에 왔어요.
결혼을 언제 했어?
결혼은 2019년도에 했어요.
한 6년 전에.
6년 전이니까
네.
일찍 했네.
일찍 했네.
네.
어떻게 만났어?
직장에서 남편 만났어요.
어떤 직장?
금융회사. 네, 첫 직장에서 남편이랑 이제 커플 하다가 정을 들어가지고 혼전임신으로
차만 빌려 타고 다니지 왜 임신까지 했어?
그냥 아, 네. 저도 그때 너무
하여튼 뭐 그래서 좋았으니까 뭐 저 그땐 좋았겠지.
네.
좋아서 결혼했어.
네.
결혼했는데 뭐가 문제야?
처음에는 시어머니랑 좀 서운한 거 있어가지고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사실 터져잖아요.
어, 어, 음,
시어머니 계속 만나지 못해가지고 이제 만날 때 남편이랑 계속 같이 만나자고 했는데 남편 차 타는데 블루투스로 시어머니 하는 말 듣는 거예요.
음, 어.
그 시어머니 하는 말이 걔 데리고 왜 비싼 데를 가냐고, 걔 데리고 왜 비싼 데를 가냐고 하는 거예요.
아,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결혼에 마음에 안 들었구나.
진짜 뭐 반대했나?
어?
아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남편이 만약에 우리 저 가연이가 좋으면 뭐 계속 좀 노력을 했을 텐데 왜 남편도 뭐 마음이 식었어?
그 중간에 저희도 심리 상담 많이 했는데 저한테 뭐 마음을 떠났대요.
어.
애기는 지금
아기는 제가 사실 그 외국인이잖아요. 그 아무리 앞으로 생활할 때 좀 그 문제가 있을까 봐 양육권은 남편한테 있지만 친구도 남편한테 있지만 제가 지금 데리고 키우고 있어요.
양육비는 받아?
양육비는 받아요. 한 달 80만 원 받고 지금은 키우고 있어요.
어.
그건 잘 줘?
네, 잘 주고 있어요. 네, <laughs> 그거만.
근데 아까 무슨 아파트 뭘 갚아야 된다 그랬잖아.
네, 이제 그 당시에
신혼부부 청약으로 당첨이 됐는데 이혼을 했으니 이제 나누고 뭐 이런 거는 뭘 나눴어?
청약 당첨. 네. 네, 그 재산은 사실 없지만 분양권은 제가 가져가고 전세금이랑 그 자동차는 남편 거니까 남편 가져가고 그거는 외에는 없어요.
재산? 어, 어. 근데 이제 분양을 받아서 들어갔는데
네, 지금 대출이 지금
대출이 어
한 달에 지금은 250만 원이에요.
250만 원.
네.
근데 너 왜 지금은 일을 못 하고 있어?
처음에는 이제 그 중국인 많이 한국으로 와서 성형하잖아요.
어, 어,
그래서
성형
어,
피부과에서 통역해주고
피부과에도.
어, 어,
프리랜서로 대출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4대 보험 들어가 있는 직장이 또 찾고 4대 보험 들어가 있는 폴딩 회사에서 송도에 있는 폴딩 회사 들어가는데 거기 4개월 정도 일하다가 당일 해고 당했어요.
어.
사장님 나 보고 컴퓨터 능력이 안 된대요.
왜?
근데
컴퓨터 능력이 왜 안 돼?
<laughs> 참.
엑셀 잘 못한대요.
그 5개월 만에 그걸 얘기를 한다고?
올해 4월 달에 엄마가 저 보고 마사지 샵에 가서 좀 기술 배우래요.
음.
그래서 기술 배우러 마사지 샵에 갔다가 그 일주일 배우고 난 다음에 첫 손님이 이제 들어갔어요. 제가 손님.
근데 일주일만 배우고 그 바로 손님을 받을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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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장님이 저 손님 받으래요.
<laughs> 어.
그래서 그 손님이 또 배 마사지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
배 마사지를 했더니 자꾸 아래로 아래로 계속 아래로 만져달라는 거예요. 아래로 아래로 계속 아래로 만져달라는 거예요.
뭔데? 무슨
너무 아래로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는데.
거기가 아니.
배 마사지 하다가 아래로 아래로 하라고 발가락 만져주지 그랬어.
네. 그 피부과 병원 취직하게 되었어요. 중국인 상담 실장으로.
음, 음.
근데 가는데 거기 있는 중국인 직원이 저보다 나이 한 11살인가 많아요. 저한테 질투심 많아서 그런지 월급이 본인이 보다 높고 퇴근도 일찍 하니까 다른 직원이랑 저 손 잡아가지고 이간질 시키고 따돌림 시키고 저 못하게 거기서 그냥 거기도 2개월 일하다가 또 나왔어요.
파란만장하게 너 가연이가 참 아이도 있고 지금 대출이 한 달에 그 아파트 대출이 200만 원?
견디지 못해서. 네. 네.
250만 원 정도.
250만 원.
250만 원 지금 계속 다달이 돌아오고 지금 그 이거 저 뭐야 250만 원 이거 내야 되는데 지금 못 내고 있는 그거 어떻게 내?
네. 지난달에 그래 그 인천 그 물류회사 많잖아요. 일 계속 일용 물류회사 거기 그냥
아, 일용직으로. 얼마 받아 그래서 하루에?
하루에 83,000원. 그 다음에
뭐 또 있어?
사실 또 그 마사지 샵에서 다녔을 때 제가 이런 상황이 힘들어가지고 마사지 사장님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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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마사지 사장님이 저한테 좀 성경 배우래요. 본인이 성경 배워가지고 지금 아파트도 사가지고 성경.
뭘 배워? 교회를 다니는데 돈이 어떻게, 아, 교회를 다니면 이제 거기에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어떻게 아파트?
네, 네.
이거야. 오케이.
그 미국 갔더니 3개월 저녁에 그 피부과 다니고 저녁에 8시 수업이 월수금 다녔는데 찾아보니까 알고 보니 이단 교회였던 거예요, 거기. 왜 이단에 빠졌지? 제가 또 그거 너무 당황스러워서 또 신점을, 한국 또 신점 많잖아요. 신점 찾으러 갔다가 그 선생님이 저한테 신내림을 받으래요. 저는 인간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신내림
말도 안 돼. 뭐 밑도 끝도 없이 신내림을 받아.
말도 안 되는 거지.
어디 아파 너?
아픈 건 없는데 그냥 잠을 뭐 잘,
어. <laughs> 신내림을 갑자기 왜 받아?
아니 신내림 진짜 신내림 받아야 하는지. 그래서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신내리만 돈 몇 천만 원 들어.
1,000만 원 필요하대요.
그래.
유튜브에서 제가 찾았어요. 그 신내림.
아예 안 받아도 돼. 너 아픈 데가 없잖아 지금. 뭐 너 뭐 보여?
네.
너 뭐 보이냐고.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laughs>
없어. 그거 우리 전문가야.
내가 보니까 가연이가 내가 보니까 참 18살에 한국 와서 진짜 엄청나게 많이 겪은 것 같아. 어? 내가 볼 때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안 좋았던 기억들은 다 이제 잊고 그거를 자꾸 생각할 필요가 없어.
네. 네.
이제 앞으로 너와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그 아파트를 지키려면 이제 다른 일도 하고 뭐 해야 되잖아.
네.
내가 볼 때 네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그거 같아. 성형외과, 피부과, 중국 우리 저 손님들 상담, 통역.
네.
이게 베스트인 것 같아. 그지?
네.
어?
네.
자, 전국에 계시는 많은 우리 피부과, 성형외과 우리 원장님들 오늘 저희 이 딱한 사연을 또 보셨고 할 텐데, 어차피 만약에 상담하시는 분이나 통역하시는 분이 필요하다면 경험도 있고 한국 사정도 잘 알고 한국말도 굉장히 뭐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당연히 중국말은 잘하겠지.
이거 네.
혹시 또 <laughs> 잘하고 하니까 애 키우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이왕이면 또 우리 가연이한테 좀 기회를 주십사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꼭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그래. 그리고 이제 뭔가가 어떤 게 더 행복을 주는지 한번 해보고 가연아. 그리고 뭐 신받고 이런 거 쓸데없는 거에 의존하지 마. 말 같지도 않은 거 힘들다고 유튜브 보면서 그거 빨지 마.
아,
그런 거 다 돈이야. 알았어? 점 보러 가면 공짜야?
네.
그 돈 왜 써?
네.
힘들게 해서.
네.
이해되지? 그런 거 하지 마.
네.
자.
네.
이거 봐봐.
오.
이게 뭐야?
아기?
침 뱉는 거 아니야 지금.
침 뱉는 거예요?
그치? 그동안 가연이한테 막 이상한 얘기하고 막 신내림 받아라, 뭐하라, 뭐해라, 너 여기 와서 일하라 막 이렇게 했더니 얘 씨, 그냥 무시해버리란 얘기야.
네. 네.
알았지?
네.
그래.
加油,加油, 谢谢.
谢谢, 谢谢.
행복해.
네, 감사합니다.
为了成功, 为了成功.
네, 네,
들어가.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네. 보살님의 말을 듣고 나서 신내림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제 스스로 노력해서 강한 엄마가 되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가현.